예, 솜노발란스 압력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버튼 3개 중에 세모 버튼과 가습기 버튼을 이용해서 설정 모드를 진입을 하고요. 우선 손가락 하나를 이용해서 세모 버튼을 누르고 있습니다. 그럼 화면에 소프트가 나오고 이때 손가락을 떼지 마시고요. 다른 손가락을 이용해서 가습기 버튼을 또 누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설정 모드로 진입이 됩니다. 이때 손가락 두 개 다 떼시고요. 가습기 버튼을 한 번 더 눌렀다 떼시면 최소 압력이 나옵니다. 압력 범위 설정은 요 전원 버튼이 플러스고 세모 버튼이 마이너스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이용해서 조정을 하고 다음 P max로 설정을 진입하려면 가습기 버튼을 한 번 더 눌렀다 뗍니다. 그러면 P max가 나오고요. 이때 마찬가지로 플러스 마이너스를 이용해서 조정을 하고 I 버튼을 눌러 설정을 완료하시면 됩니다.